자, 드디어 리키아너스가 한, 한국으로 도착을 했어요. 제가 이 아이를 수입을 한다 해가지고 많은 과정이 있었는데 하필 또 이제 캘리포니아로 가는 도중에 캘리포니아 산불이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또 데-, delay가 되고 delay가 돼가지고 이제서야 이제 한국으로 도착을 했고요. 이제 키우시던 리오, 리키에너스는 드디어 한국으로 도착했습니다. 자, 촬영은 현수가 해줘. 얘를 지금 미국에서 그 유학생 생활하실 때 그동안 쭉 키우셨던 거예요?
네.
어.
일 년가량 키웠습니다.
일 년 동안 키우셨고요. 한국 오니까 약간 이 아이 빈자리가 허전하셨던 거예요?
그렇죠.
어, 근데 좀 어떻게 알고 연락을 주셨어요, 저희한테?
아, 사실 이걸 키우게 된 계기가 다흑님 영상을 보고 이, 이 영상을 딱 봤는데 아, 너무 보고 싶다라고 했는데 그 하필이면 딱 뉴욕에 그 컨퍼런스 같은 게 있더라고요.
네. 네.
파충류 Reptile Forum이라고 되게 크게 하는 게 있어서 그거를 이제 보러 갔다가 이제 보게 됐고 만지고 아, 이거는 진짜 키워야겠다 해서 아, 그때 네, 저렴하지 않았는데 그냥 질렀죠.
네. 키워야겠다. 미국에서 좀 비싸지 않았어요? 얘네 전, 절대 저렴하진 않았을 텐데. 아, 그리고 키웠는데 한 번 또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서요?
네, 아, 이게 제가 이제 방학 동안 데려오질 못해가지고 어떤 분께 맡기게 됐는데 그분이 보니까 원래는 동물 보호가였는데 보니까 동물 보호가가 아니라 사실 동물 학대범이었.
네. 한국에도 많아요.
근데 엄- 뉴스에도 뜰 정도로 막 뉴스에서 코네티컷에서 제일 큰 이제 학대 사건에 연루됐던 사람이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얘가 처음에 딱 받았, 아, 이 사람한테 계속 연락을 해가지고 이제 계속 갖고 와달라고 하는데 계속 안 갖고 와가지고 이제 진짜 경찰에 신고하겠다 갖고 오라고 했는데 갖고 왔는데 완전 다른 도마뱀이 온 거예요. 완전 말라 삐뚤어진 도마뱀이 와가지고 저는 제게 아닌 건 줄 알고 이제 사기를 친 줄 알고 보니까 얘를 한 달 반 동안 굶겨가지고 얘가 거의 그래서 죽기 직전까지 갔다가 진짜 그때부터 매일매일 막 뭐 목욕도 해주고 막 물 이런 것부터 다 해줘야 됐어가지고 근데 근데 그때 이후로는 아예 이제 전문 breeder 분한테 맡겨가지고 그분이 지금까지 맡다가 이제 한국을 좀 데려와야 될 것 같아서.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말라 있는 거예요? 네. 아, 아, 그래서 저희한테 오게 된 거고요.
네.
어, 사진도 뭐 보여주신다고 해가지고.
아, 이게 원래는 이렇게
자, 한번 사진 봐보자. 자, 넌 들어가 있자.
이게 원래 처음 이렇게 샀을 때 했고 진짜 엄청 통통했고 이게 진짜
어, 엄청 통통했는데요? 한번 보여, 한번 찍어.
이렇게 완전 뒤태도 이렇게 통통한 애였는데 진짜 딱 받았는데 애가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야.
그래서 이건 진짜 뭔가 잘못됐다.
그쵸.
어.
해가지고 그리고 하는 행동이 너무 이, 아, 이, 이게 이제 주기 전에 이렇게 통통한 상태로 몸무게 백삼십사 그램이었는데 돌아왔을 때 몸무게가 구, 아, 이것도 아니고 처음 돌아왔을 때 몸무게 칠십구 킬로그램까지 줄어들어서 그래서 breeder분한테 연락을 하니까 진짜 죽기 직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골격밖에 안 남은 거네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계속 먹여주고 그래도 지금 많이 돌아온 편이에요. 처음에 다시 왔을 때는 진짜 말랐어가지고.
그쵸. 근데 아직까지도 좀 더 살은 쪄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데려왔을 때 급수를 하긴 했는데 꼬리가 약간 휘었잖아요.
네, 네, 네,
이번에 열심히 먹이를 먹이시면은 금방 호전이 될 거예요.
네, 아,
뭐 아무튼 먼 길을 통해서 여기까지 와주셨고 또 제 유튜브를 통해서 입문하셨는데 아, 또 이렇게 입양하신 아이를 또 한국에 오셔가지고 많이 이제 이 아이가 생각나셨다면서요.
네, 네, 아, 진짜.
전에 연락 주신 게 꽤 되지 않았어요?
네, 아, 근데 이거를 이 breeder분이 조금 멀리 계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갖고 와줄 친구를 계속 찾고 하는데 조금 시간이 <laughs> 걸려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어떤 친구 한 명이 이제 갖고 와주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갖고 오면서 빠르게 진행했었던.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이제 한국으로다가 보내줬고, 그리고 어저께 이제 한국에 도착을 했고요.
네,
아무튼 이 추가적인 과정에서 있는 비용 같은 경우에는 그 딱 기초적인 부분만 저한테 지급해 주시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 수익이나 이런 건 따로 이제 청구를 안 할 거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편한 마음으로 다시 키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이제 한국으로 오셨을 때 파충류들을 이제 이전 국가에서 키우셨던 분들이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면은 조금씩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과정 중에 서로 같이 얘기했던 부분이나 이런 건 영상에 같이 첨부를 해도 되는 거죠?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 아이는 잘 전달을 하도록 할게요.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